안녕하세요. 호박부동산 김장준 소장입니다. 오늘은 덕은의 오피스텔 어, 지엘 어, 당첨자 발표 이후에 좀 상황을 좀 전달을 해드리려고 브리핑을 드리고, 어, 이십삼 일 날 청약, 이십팔 일 발표, 그리고 이십구 일과 삼십 일 이틀간 계약금에 대한 진행 이후 뭐 차주 정도 아마 계약의 진행 일정으로 알고 있습니다. 뭐 지난번이라고 하기엔 조금 오래되었지만 제가 한 뭐 사, 오 개월 전쯤에 뭐 설계 도면을 보고 한번 분석해드리는 시간을 가졌긴 했지만, 요즘에 다시 뭐 추가적인 문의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뭐 조금의 변경된 점, 좀 디테일하게 다시 나온 점, 그런 것들을 좀 추가적으로 브리핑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뭐 뒤에 보이시는 이 도면을 보고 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. 어, 먼저 뭐 경쟁률을 뭐 청약홈을 통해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뭐 이구 타입은 뭐 많게는 칠 대 일, 뭐 삼십칠 타입은 뭐 사십 대 일까지, 그리고 육십 타입은 뭐 팔십삼 대 일 정도에 해당하는 좀 높은 경쟁률이 나왔고, 어, 온전한 한강 조망이 나온다라고 하는 이제 앞쪽에 투룸 육십 타입의 경우에 가장 좀 많이 몰렸다라고 보시면 되세요. 어, 기존에 예상했던 예상 분양가보다 뭐 이구 타입, 삼십칠 타입, 육십 타입 모두 다소 올라간 금액이지만, 어, 이구 타입을 뭐 제외하고 삼십칠 타입과 육십 타입은, 어, 경쟁률이 꽤 됐던 걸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뭐 중요사항 중에 하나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들은, 어, 뭐 이 부분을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듯 하여 좀 먼저 설명드리고, 어, 일단 난방, 난방 부분에 대해서 뭐 질의를 주신 분들이 꽤 있으세요. 이구 타입은 바닥 난방이 되는 구조로 설계가 되고, 삼십칠 타입과 육십 타입은 개별 바닥 난방이 되지 않습니다. 이 점 꼭 참고 유의하시고 뭐 계약의 진행 상황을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. 뭐 앞전에도 뭐 브리핑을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앞쪽에 떨어지는 육십 타입, 뭐 한 층당 두 개의 세대가 나오는 육십 타입입니다. 그리고 날개 쪽으로 들어가는 두 세대, 어, 기존에는 뭐 팬트리라 설명을 드렸지만 결국은 이곳은, 뭐 이것도 뭐 투룸으로 들어가는 이 상황으로 뭐 구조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중간에 들어가는 A, B, E 타입, 뭐 한강 조망에 나오는 남동쪽 또는 남서쪽 라인이 되겠죠. 그리고 아쉽게도 조망은 기대하기 어려운 C 타입과 D 타입이 있습니다.
어, 당연히 뭐 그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선호도 면에서는 아무도 뭐 걸쳐지지 않는 조망에 나오는 육십 타입이 가장 좋은 조망. 하지만 역시나 뭐 팔억 오천이라는 시작가는 결코 저렴한 비용은 아니라서 뭐 어느 정도 장벽이 좀 있다라고 판단이 되며, 어, 가장 많은 기대를 하셨던 이 구간 남동쪽 라인이시죠. 뭐 물론 A 타입이 가장 좋다라고 판단됩니다. 어, 틀어져 있는 각도나 옆쪽에 들어가 있는 뭐 근린생활부지나 아니면 주유소용지에서 높은 조망으로 올라가는 건물이 없기 때문에 그곳에서 확보되는 조망이 반대쪽 남서쪽에서 떨어지는 조망보단 당연히 좋을 거라 판단됩니다. 뭐 저희 가까운 투자자분 중에서도 당연히 이 구간에서 좋은 결과치를 가져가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 뭐 원하시는 타입에 원하시는 층을 배정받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빌어서 뭐 축하 인사 좀 드리고, 어, 뭐 모르겠습니다. 일단 뭐 이십구일, 삼십일일 날 그러니까 계약금에 대해서 진행이 안 되는 호실 또는 포기되는 호실에 대해서 뭐 물건이 나올 거라 예상은 되지만 뭔가 이게 어느 방식으로 나온다, 뭐 어느 식으로 이게 다시 배정이 추가 배정이 된다, 이런 부분에 대한 확답은 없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호박부동산 호박김소장을 찾아주시면은 제가 컨설팅 도와드리도록 하겠고, 어, 일단 조망적인 부분은 아마 요 표를 보시는 게 가장 좋으실 거예요. 기존에 분양 공고가 나갔던 뭐 그런 파일이나 뭐 기존에 저희 쪽에서 준비했던 영상들도 이 호실과 타입을 같이 이렇게 좀 같이 병행해서 도면상에 기입해 놓은 게 없었기 때문에 아마 기존의 물건을 받으셨거나 내가 몇 층에 몇 호다 뭐 그렇게 받으신 분들은 타입을 확인하시는데 확실히 좋을 거라 생각을 하고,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구 타입, 삼십칠 타입, 육십 타입의 난방의 차이, 난방의 유무, 이것은 뭐 투자자분들 뭐 이거를 뭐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 부분에 대한 뭐 투자 비용이 들어가거나 뭐 이거를 실수요로 쓰실지 아니면 투자를 뭐 투자로 들어가시는 분일지에 따라서 이 부분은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잘 확인하셔서 계약을 진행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브리핑 드린 내용은 뭔가 뭐 기존에 제가 설계 도면을 분석했던 것과 뭐 큰 차이점은 없지만 뭐 당첨자 발표 이후의 계획이나 현재 조금씩 변화된 뭐 설계 도면의 상황, 타입별 상황, 뭐 경쟁률 이런 부분을 좀 브리핑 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어, 뭐 당첨이 되신 분들은 아마 차주부터 뭐 정식 계약이 뭐 이루어질 거지만 아직 정확한 일정은 시행사에서 공지된 바 없기 때문에 뭐 그분들은 아마 시행사에서 별도로 좀 연락이 갈 거라 뭐 생각하시면 되고, 어, 요즘 향동과 덕은 자체가 좀 같은 동일한 시간대에 좀 많은 부분이 같이 열리다 보니까 뭐 덕은 업무 십일, 십이, 그리고 향동의 뭐 육 블럭, 향동의 구 블럭, 이것들의 좀 일정이 많이 겹치다 보니까 제 쪽에서도 이런 좀 상담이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뭐 좀 연락이 좀 안 되더라도 뭐 연락을 주셨거나 뭐 문자를 가볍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브리핑이 끝난 후라도 뭐 연락을 드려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덕은 업무 십일, 십이는 뭐 아시다시피 지금은 뭐 거의 끝났다라고 보여집니다. 뭐 역시나 한강 조망의 지산, 한강 조망의 오피스텔, 이거에 대한 메리트를 이미 모든 분들이 충분히 알고 계시기 때문에 뭐 저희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빨리 모든 부분이 좀 종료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래도 아직 남은 잔여 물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호박 김 소장한테 연락 주시고 향동도 계속 지속적으로 브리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다음 브리핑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